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도 예쁘게 머리 묶어 볼게요. 머리 top 부분만 나눠줬고요. 여기 나누는 양은 머리 숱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머리 top 부분 모아준 머리를 머리끈 묶는 방법으로 그냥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잡아당겨서 이제 고무줄 준비해서 묶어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묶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도 그대로 반 나눠주시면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쪽으로 가져왔어요. 이렇게 반 나눠주시면 돼요. 가운데 사이에 가져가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고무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남은 머리와 합쳐서 묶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풀리지 않고 좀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 밑에 머리도 반 나눠서 머리 그대로 올려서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냥 끈 묶는 방법으로 이렇게 묶어서 한 번 더 저는 더 묶어줬어요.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서 잡아당긴 다음에 합쳐서 남은 머리와 합쳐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냥 묶기만 잘하셔도 요거는 모양이 나와요. 그냥 살짝 삐뚤어져도 되고 살짝 튀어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셔도 되는데 물론 생략하셔도 돼요. 오늘 머리는 행사 때 가능하고요. 한복 머리 하셔도 정말 예쁘거든요. 응용해서 한번 예쁘게 묶어보세요.